날이 밝았다.
안녕, 안녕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일요일이다. 그래서 도로에 차가 없다. <laughs> 길 건너기 되게 좋더라.
한산하니 좋네.
오늘도 열심히 눈 뜨자마자 아침 먹으러 가는 삶이란. <laughs> 응?
나도 태국 살면 이 나무 심고 싶다.
아빠 좋아하는 나무? 저 열매는 먹을 수 있나 없나 몰라.
나도 그거 궁금해.
한번 먹어봐. <laughs>
시장에서 저 구경한 적 없어, 저 열매.
그런가. 아빠. 아니, 아무리 일요일이라지만 <laughs> 역대급 너무 사람 없는 거 아니야?
<laughs> 글쎄 말이야.
길이 이상한데? 오늘 무슨 날인가? 너무
아니, 차가 이렇게 없기는 처음이야. <laughs> 지금까지 이런 적이 없지.
처음 봐.
토요일이나 일요일이나.
아야. 오늘은 여기서 먹어보자. 아니, 이 집은 핫도그 맛집인데 국수도 괜찮은 것 같아서 난 이거 먹어볼래. 아빠는 뭐?
이거?
아빠는 이거?
어.
난 이거. 하나씩 시켜보자.
구멍이.
짠! 저희가 주문한 메뉴가 나왔고, 국수, 이거 그냥 핫도그 빵, 그리고 뭐 베트남 국수라는데 뭐 국수 우동이야. <laughs> 네, 먹어볼게요. 잘 먹겠습니다. 고추 많이 많이. 여기 식초 국물을 좀 넣어볼까?
<laughs>
아빠 좀 줄까? 계란, 계란. 계란. 여기 사람들이 주로 핫도그만 먹는 이유를 알겠어. <laughs>
국수가 한 젓가락도 안 되네.
그니까 10가닥 들었어.
아무리 휘저어봐도 뭐 나오는 게 없네. 아무리 휘저어도. <laughs> 나 사실 두 숟갈 먹었다.
그니까. 근데 이게 55와트다. 아빠 나도 없어 이제. <laughs> 난 3숟갈 먹었다.
아, 이 집은 뭐 이래.
2분 30초 만에 끝났어.
뭘 먹었는지 기억이 없어? <laughs> 욜로 한 개, 딱 국수가 욜로 한 개.
심하다. 이게 55와트?
아유, 태국 국수네. 지금까지 먹었지만 진짜 역대급 코딱지 국수다.
진짜?
와, 씨, 한 젓가락도 안 되네.
진짜 뭘 먹었는지 모르겠다. 계란 먹었다, 계란. 이 집이 제일 만만하다.
<laughs>
여기 아빠도 이거 넣어 먹어. 이건 맛있어.
야채도 푸짐하고.
그래. 짠. 이거지. 잘 먹겠습니다.
버터? 버터 아니야?
그래? 먹어보자요. 맛있겠다. 잘 먹겠습니다. 사진 안 찍었다.
요것도 좀 넘어가야지. 오늘도 대왕갈비. 대왕갈비. 우와, 살 봐, 살. 살 보여요, 살?
갈비 맛있어. 아유, 동자승들 봐라.
동자승들. 뼈 빼고 다 먹은 거. 아빠도 다 먹은 거. <laughs> 잘 먹었습니다. 이건 뭘까?
모르지. <laughs> 관심이 있어? 줄 서서 사는데?
칼라인가?
얼마?
50바트가 있고 30바트가 있고.
어, 사봐야지.
알로이 맛있대.
어,
80 바트. 내가 방금 산 게 이거 아니야?
뭐가? 맞아. 비슷한데?
응. 그지?
근데 이 집은 잘 팔리네.
이거?
어, 이거.
이거 방금 거의 막 다 줄 서서 사고 거의 다 팔았어, 여기.
맛있을 것 같은데.
밥에 비벼 먹으라고 맛있다고 알로이 알로이 하셔서 모르겠다.
<laughs>
저녁에 한번 먹어보는 걸로.
먹어봐야지.
응. 안 사본 건 사봐야지. 비싼 것도 아닌데. 국수 먹고 곧바로 주전부리 사 먹기. 아빠가 사달라고 한 와플도 또 삼. <laughs> 소시지 따끈해서 맛있다. 아빠는 화장실에 갔고 저 혼자 와로롯시장 왔다 갔다 하면서 먹을 거 또 사 먹고 있어요. 의외로 태국이 소세지가 안 짜고 기름지지도 않고 너무 맛있어요. 아니, 아니, 화장실 여기 있네. 아빠가 나올 때까지 기다릴게요. 먹어.
아침 먹은 게 어디로 갔어? <laughs> 아침에 국수 두 그릇인데.
<laughs> 난 아빠 없을 때 소세지 한 입 했지롱.
음,
나는 지금 소세지 하나 그냥 천천히 먹었거든?
음.
아, 갑자기 배가 쌀쌀 아프냐? 울렁거리면서. 그래서 내가 지금 물 샀거든? 소세지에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.
뭐 맛은 이상하지 않았어?
맛은 뭐 전혀. 아우, 배 아파. 오늘 날씨도 흐릿하니 뭔가 약간 저기압이네. 맛이가 있냐?
맛있어.
<laughs>
벌써 두 개째야. <laughs>
행복해 보인다.
아,
해바라기. 아, 하루가 다르게 예쁘네. 아빠 오늘 차가 없어. <laughs> 왜 이렇게 차가 없냐? 주말에 짠 듯이. 우리는 핑강을 건너와서 걸어서 참차마켓에 가보려고 합니다. 참차마켓이 워낙 멀어가지고 차가 있거나 아니면 썽태우 택시로 다들 가더라고.
한 2시간 걸리나 걸어서?
그 정도는 아니고 한 1시간 반 정도 걸리지 않을까.
1시간 반?
걸어서 참차마켓으로. 이 길 따라 쭉 가면 참차가 나온다.
아, 멀어 멀어.
<laughs> 그래도 오늘 해가 안 떠가지고 좀 낫다.
진짜 이 시간에는 반팔을 입어야 되는데 아직까지 안 벗었어.
그러니까 나도 바지는 아직 안 벗었어. 저기 건너편 집 유럽인 아저씨네. 빵집 열었네. 저기도 줄 서 있는데?
저기에?
<laughs> 우리 작년에 저 집에서 빵 사 먹어봤거든요. 유럽인 아저씨가 직접 굽는 유럽식 빵. 맛이 다른 기억은 안 나는데 좀 거칠었던 것 같아, 빵이.
약간 뻣뻣했던 거.
뻣뻣하고. 원래 유럽 빵이 좀 그렇지 않나? 그랬던 기억이 있는데 1년 만에 저 집에도 줄을 서기 시작했다. 오, 바나나 나무 짱 많다. 전기줄이 막 일로 가는 거 맞아? <laughs> 일로 가면 참차마켓 나오는 거 맞아?
여기도 나나 같은 숲속 같은데? 저기 봐.
여기? 아, 그러네. 숲이네.
뭔 시장이 숲속에 있어?
일로 가는 거 맞아? <laughs> 아, <laughs>
아니, 너는 정글 시장을 좋아하나? 북쪽에 나나 마켓, 남쪽에 이게 무슨 마켓이야? 참차 마켓.
<laughs> 우리처럼 여기를 이렇게 걸어서 가는 사람은 없으니까.
이 사람들은 다 오토바이가 있으니까 빨리 이제 시 외곽 지역 숲속에 시장을 열어도 다 가는 거야, 다 가.
근데 우리는 뚜벅이잖아.
이 시장에 오토바이나 차 가져오라 그랬지 누가 걸어오라 그래.
<laughs> 여기 뭐 있다. 이거 뭐야? 호수인가? 연못인가? 구경?
틸라피아 양식장인가?
몰라. Not fishing.
고기 잡으면 안 된다.
그래? 내 생각엔 이게 화장실이 아닐까 싶어. 그치?
그럴 수도 있지.
나 또 화장실 가야 될 것 같아.
아, 참 어지간히 간다 진짜.
<laughs> 들어봐. 나도 갔다 올게. 나 화장실 하나 끝내주기 잘 찾지? 뭐해?
참 바쁘다 바빠.
바쁘다 바빠 현대사회. 가자. 드디어 도착했다.
아이, 시장 참 외진데 있네.
여긴 한번 와보고 싶었다.
무엇을 파나.
신기한 게 많네. 뭐 옷하고 이런 게 많네.
옷가게.
들어가 볼까? 뭐 옷이 많네.
파네 옷가게.
이런 건 뭐 하는 걸까?
뭐 하는 거야?
<laughs>
이거 보자. 가격이 없네.
아빠 이 티 하나 안 할래? <laughs> 글쎄.
아이고, 여기 봐. 옷, 섬유. <laughs> 아, 또 시장이야.
다 천이구나. 그렇구나. 먹거리도 좀 있네.
먹어야 옷을 사지.
<laughs> 여기 되게 크다. 와볼만 하네. 그지? 여기 사진 찍을 포인트가 참 많다. 여기도 사진 하나 같이 찍자. 여기도 참 이쁘다. 너무 예쁜데? 안녕. 꿀 시럽? 여기 엄청 크다. 여기 버스도 들어와 앉아있네. 어머, 고양이다. 냐옹. 냐옹.
아, 꼬리 어떻게 이렇게 필 수도 있나? 그치?
<laughs> 아이, 이뻐. 여기 아빠 전 찰떡이 있네. <laughs>
아, 이거 지금 땡기는데.
코코넛 아이스크림도 있다.
한 컵 하지?
배탈이 난 사람입니다.
<laughs>
<laughs>
참아, 그럼.
아, 호떡? <laughs> 아빠 좋아하는 거. 이거.
아, 20바트.
<laughs> 나 여기 이렇게 클 줄 몰랐다. 아빠도 그렇지?
난 먹거리 시장인 줄 알았더니.
아, 그래? 먹거리가 없어?
<laughs> 주로 옷시장이네. 수공예 옷. 옷시장 왔다가 굶겼다.
저기 먹을 거 몇 개 있었잖아. <laughs> 이게 뭘까?
สวัสดีครับ Thank you ครับ
아, 그거가. <laughs> 이게, 먹어보자.
네, 두부.
<laughs>
ขอบคุณครับ Thank
아, 오케이.
여기.
you.
Thank you. 가. 두부구이.
두부구이네, 두부구이.
여기 뭐 그려주나?
문신.
응. 헤나 같은 건가 보다. 일로 나가볼까? 여기, 오, 여기 봐. 연꽃. 수련. 아이고야.
어휴.
여기서 넘어지면 난리 난다.
별로 깊지 않은데.
아, 더럽다, 물이. 바나나 잎 찰떡을 샀다. 아빠, 아까 아빠 와플 먹고 오늘 점심은 끝이랬잖아.
아, 무효됐어, 무효.
뭘 또 무효야.
여기 몇 킬로 걸어온 거야. 10분.
일로 들어가자. 들어가서 뭐 앉을 데 있으면 앉자고, 잠깐.
여기 앉으면 되겠다.
그냥 앉자.
아, 아이고, 다리.
아이씨. 자, 뭐라.
너는 배탈 나서 안 먹지?
배부르다? 배탈도 났고, 와플도 먹고.
아,
콩? 이건 뭔 깨일까?
몰라. 까만 점이 뭘까?
글쎄, 달달하겠는데? 안 해보자.
응?
뭐냐?
응? 과일잼 비슷한데 달진 않아? 많이 봤는데 뭔가 모르겠어.
왜?
요거는 레드빈 같은 거.
여기 고양이들은 다 자네.
뭐 하나 사줘? <laughs> 이 나라 사람들 이런 거 좋아하더라. 차에 막 다 싣고 다녀 하나씩.
그래?
응.
어?
<laughs> 날라갔어 한 조각. 날라갔어.
이쪽을 지키다 반대쪽이 떨어졌네.
그러게. 참차마켓은 이쯤 둘러보는 걸로 하고 우리는 돌아갑시다.
아, 멀리 왔어.
앉아서 그래도 푹 쉬었지?
수제 옷 구경 많이 했네.
그러면 돌아가도록 해봅시다. 열심히 걸어가야겠네 또 집까지.
수제 옷, 수제 가방. 사람이 모이는데 먹을거리가 너무 적다. 먹을거리 거의 없잖아.
그건 그래. 여기는 참차마켓 바로 앞에 있는 사원인데 한번 들어와 봤어요. 이거 치는 쳐도 되나? 오. <laughs> 신기하네. 오, 보이나 영상에? 쫓아온다, 쫓아온다. <laughs> 막 쫓아온다, 막 쫓아온다.
<laughs>
<laughs> 막 쫓아온다, 대박. <gasps> 우와, 우와, 오, 크다.
야, 틸라피아.
우와.
이다 틸라피아잖아, 시장에서 파는 그거.
우와, 여기 봐. <gasps> 여기 봐. <laughs> 우와. 우와, 대박. 어머. <laughs> 나가보자. 가는 길도 역시나 왔던 길을 돌아 돌아 가는 중.
발걸음이 안 떨어져.
열심히 가자. 집에 가자. 아빠는 효녀를 뒀나?
아이고, 효녀를 뒀지. 딸 덕분에 이렇게 태국 여행을 그냥 실컷 하고 있다, 실컷.
<laughs>
아, 남들은 뭐 어쩌다가 뭐 3박 5일 뭐 이렇게 효도 여행을 시켜준다는데 나는 뭐 몇 달을 그냥 얼마나 그냥 왕효년지 그냥 효도 여행을 몇 달을 그냥 시켜줘가지고 그냥 해외여행 원이 없다, 원이 없어. 아이고, 오늘도 왕복 26km 걷는 해외여행 하느라고 아주 재밌어 죽겠다, 죽겠다.
건강이 좋아진다.
지금 다리가 마비가 올라 그런다.
<laughs> 우와, 여기 완전히, 여기 완전, 와, 여기 지나갈 때 조심해야겠다.
이 높이신 거머리풀이 여기 꽉 찼다, 꽉 찼어. 한번 보여드려 볼까?
와, 이거 달라붙는 걸 보여줘야 되는데.
이걸 가지고
떼기 무서워. 까만 거. 이렇게 생긴 거.
가시가 이게 딱 붙으면 살을 파고들어 이게.
진짜 이거 뗄 때도 아파. 거기 살짝만 해봐. 우와.
이렇게.
우와, 이거 봐. 아빠 그거 어떻게 뗄라 그래. 이거 떼는 것도 따가워. 버려, 버려.
잠깐 손으로 못 따.
이게 한국 도깨비풀은
아유, 아유, 이,
엄청 따가워 이거. 여기도 붙었어. 거기도 붙었어. 아이고 이거 손으로 해야겠다. 가시가 몇 개 박혀 있는데.
아유, 손 어쩔 수 없어.
이거 한국 도깨비풀은 어우 야 발밑에 들어가면 큰일 난다.
와, 이씨.
그러니까 한국 이게 가시 봐. 여기 가시 그대로 있어.
맞아, 어쩔 수 없어.
그러니까 한국 도깨비풀은 박혀도 뗄 때는 안 아프잖아. 근데 이거는 떼는 잡는 부분도 장난 아니야. 그거 발로 밟으면 큰일 난대. 오 이거 진짜 왜 안 떨어지는 거 봐.
여기.
여기 또 붙었어. 뗄 때도 따가워.
어이구, 씨, 어이구, 씨. 따가워, 따가워.
이거 진짜 위험해. 이거 길가에 많거든요.
아, 샌들 신고 다닐 때 조심해.
나 저번에 한번 붙어가지고 진짜 나 저기 저렇게 모여있는지 몰랐어. 오늘 처음 봤어.
<laughs> 저거 숲 속에 가서 쉬하다가 팬티에 달라붙으면 이게 대책이 없어.
<laughs> 떼지도 못해. 팬티 벗어야 돼.
팬티 벗어서 버리고 가야 돼.
버리고 가야 돼. 저거 못 떼, 못 떼.
옷에 파고 들어가지고.
저거 살짝 스치기만 해도 온 옷이랑 다 달라붙기 때문에 살도 파고들어서 진짜 무서운 풀이다. 오, 시원해. 물을 사러 가보자. 물. 한 팩이면 되겠지?
되겠지.
응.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물.
자?
크리스탈 사야지. 이게 제일 맛있어. 물을 많이 먹는데 또 물맛은 또 오지게 또 따져 우리. <laughs> 물맛. 하나, 둘, 셋.
뭐 이사 다니기도 좀.
넷. 겁내 무겁겠다.
그건 바꿔드릴래.
놓고 나도 들어보겠어. 아빠 이거 들고. 아이고야.
그래.